그렇죠.
예.
너무 싫어요.
아우.
네. 자, 조영준 대표님이 이제 가운데 자리를 비워주셨고 저희 뽀빠이 김성배 원장님께서 자리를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예.
네.
원장님 오셨기 때문에 저 잠깐 세컨 보러 다녀오겠습니다.
네, 다녀오십시오. 자, 이번 경기는 심영보 선수와 김이수 선수의 경기 36경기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심영보 선수 이번이 첫 아마추어 시합이거든요.
오.
네, KMMA 2승이 있고요. KMMA 킥복싱 1패가 있습니다. 네, 킥복싱 한번 해보고 싶다 했는데 1패를 해서 다시 종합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네.
예.
<laughs> 자, 1라운드가 시작이 됩니다.
네.
자, 사우스포 스탠스 심영보.
예, 사우스포.
네, 김이수 선수는 KMMA 1승 1패 1무 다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오,
예.
오, 빠르게
심영보 빨라요.
예, 클린치 takedown. 예.
데리고 들어가는 심영보.
네.
오.
자,
자, 오, 자, 마운트.
마운트까지.
마운트까지. 네네, 부드럽게 올라갔어요.
벽을 이용해서 탈출해 보려고 하고
예.
네네. 그러다 백을, 암바까지
있고, 예, turtle 포지션까지. Armbar.
오.
줬어요.
자, 이거 네네.
예, armbar 그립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네.
자, 심영보 깔끔하게 지금 암바를 뽑으려고 힘을 주고 있는데 라운드 초반이라 김이수 선수도 힘이 많이 남아있죠.
예, 맞습니다. 지금 딱 싸잡고 있습니다.
맞아요.
지금
네네.
예.
다리를 뜯어내려고 하고 있죠. 한 바퀴
자,
니개핍니다.
돌아대면 armbar 세.
자, 오른팔! 태!
아, 그 방어 또 armbar
아, 경기가
와, 너무.
sweep처럼 끝까지 마무리 잘했습니다.
네네.
끝납니다.
예.
이야.
아. 자, 이쯤에 스폰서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와. 네.
네, 대구 반월당 뽀빠이 연합의원, 프리미엄 숙성육 만재네, 산더미 미성 돼지국밥, 스포츠 이벤트 전문 브랜드 OPMT, 차도르, 백년농가, 필라 동성로 웨딩스튜디오 세미양 대구점, 킹덤 주짓수, 도장보험 전문 신재영 컨설턴트, 케마헤어, 아투아, 동성로 만화카페 골방, 핸즈커피 동성로점, 애드바이드, 파이널 플래시 박종혁, 스포츠엔조이, 레전드 아카데미, 바이탈 주짓수 도복, 맨파워 비뇨기과 대구점에서 후원하고 있습니다.
아우. 정말 많은 도움과 스폰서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KMMA 무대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네. 네. 네, 그리고 지금 저희는 메인 스폰서 뽀빠이 연합의원 김성배 대표 원장님과 함께 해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 또 마치자마자 바로 오셨죠?
네. 아, 예, 맞습니다. 예.
네네네.
오.
예.
환자가 많이 오셨나요?
예, 많이 왔습니다.
아, 네네네.
예. 비가 살살 내리고 있던데,
네네,
맞아요.
예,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네.
예.
아, 네. 자,